공개해놓은 놈이 한 명이 없네.
도대체 프로필 비공개 이건 도대체 어느 놈의 대가리에서 생각 나온 걸까?
어메이징하구만.
바로 거점 가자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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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 가자. 보냈다 보냈다. <laughs> 맞지? 뭘 다 죽노? 어, 야 위도 있다. 조심해라. <laughs> 거점 모야지. 그렇지. 더 불탄다 이거.
힐 돌아 뭐하노?
어디 나 힐 주고 있는데? 뭐하는 새끼 도망 안 가고. 빨리 도망 와야지 새끼야. 아이 둔피 새끼 이거. 마. 떼안돼 떼안돼 이제. 아 그거 너무 유- 오래 있으면 안 된다.
뭐 이거 적군노.
아 왜 자꾸 여기 여기 오노 이 새끼들.
뭐 이거 윈스.
위험하면 빼라 해.
아 상대 상대 힐 존나 많네.
둔피가 복수했다. 아 큰일 났네. 거점에서 거점에서. 죽으러 간다. 야, 용 피해라. 아 데리러 갈 수가 없네. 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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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
나로 강아지 누구한테 줬노? 내를 줘야지. 누구를 줬노?
니한테 준거 아니었나?
나로 강아지 누구 줬노 이거?
뺄수 있겠나?
빼는 거야. 빼면 되는데. 이거 뭐 온다.
신나 몰랐네 뒤졌다.
아, 아 너무 짜증나는데.
아, 어, 뭔데 이거? 한조한테 눈먼 화살 맞았고 말았다. 잡아야지. 그렇지. 아니 이기겠는데.
아니 내가 안 죽어도 되는 상황에서 계속 죽는 게 너무 짜증나.
아이 그럴 수도 있지. 끝내자 이제. 아들 뭐 카운트 칠 거 없지?
못 오네. 오케이. 깔끔하네.
아 진짜 졸라 짜증나네.
점수 일 대 영.
저를 욕해주세요. <laughs> 저 새끼 뭐 했는데?
솔저.
아, 솔저는 괜찮.
저 말이 맞다. 이거 진짜 안 좋아.
근데
아니 딜을 안 해준다니까. 내가 휘조권이 있으면은 킬이 나와야 되는데 휘조권은 있는데 킬이 안 나온다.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.
아, 그게 솔저의 딜레마 아니겠나.
근데 아까 아나가 뽕을 차라리 윈스턴 내려줬으면은 씨발 다 잡았는데 병신같이 저 둠피 줘가지고 둠피 새끼 저거 철공포 떨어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걸어다니는 거 씨발.
<laughs> 진짜가.
아 졸라 어이없어. 뭐가 이거?
좀 뒤에 빼라. 뭐하노 우리 둠피. 킬 했나? 미친 거 아이가? 저걸 킬했다고? 에이, 안 죽네. 나 파르시 한다.
응. 근데 저 파르시가 달아서 뭐 할 수가 없을걸?
오, 죽을 뻔했네. 와. 안 죽었나?
아까 하나 봤는데.
<laughs> 그래 가야지. 씨. 어, 죽겠는데. 아, 큰일 났다.
저뭐 못 살린다.
어, 다행이다. <laughs> 이 새끼 왜 죽는?
이라도 살렸는데.
아, 자꾸 음파살 날리니까 위치를 안 해.
아. 아. 오, 출에 졸라 아픈데?
큰일 났다.
<laughs> 야, 급발진 해가지고 <laughs> 바로 떨어졌는데.
아, 야, 맥크리 온다. <laughs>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난 기고.
아, 그, 급발진. 아니, 나도 모르게 시프트를 누르더니만 앞으로, 앞으로 튀어나갔다. 급발진. <laughs> 저봐도, 저봐도 급발진했네. <laughs>
에, 야, 맥크리 있다. 조심해라. 죽을 것 같은데.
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아, 안 되네.
그러니까.
오늘 급발진이 많이 나오네. 군대에서도 지금 갑자기 급발진하다가 떨어지고.
아, 아깝다, 씨. 왜 자꾸 다 죽노?
아닌데, 동표가 다 잡대.
좀 안 먹노?
아, 또 음파살이다. <laughs> 메르시 저거 뭔데? 메르시 죽었.
아, 졸라 웃기네 진짜. 아, 배 아파. 아, 개웃기네 진짜.
야, 이거 니 파트 나올 수도 있겠다.
이거 둠피. 아, <laughs> 이거 둠피 파츠 나온다 이거. <laughs> 이거는 내 파츠가 나올 수가 없다.
아, 맞네. 어떻게 알았노?
아까 이마 아까 이마가 오 킬인가 해가지고 이마 이마 나올 거야.
아, 진짜. 어떻게 오킬 했는데?
그 뽕둠킬걸? 왜 말야? <laughs> 아까 보니까 뭐 다 죽던데.
아니, 진짜 데미지 너무 센 거 아이가?
<laughs> 아까 보니까 킬로그 주르르 뛰면서 다 죽던데.
야, 씨. 야, 심지어 저 새끼 아무것도 한 거 없는 줄 알았는데 저 새끼 삼금이었네. <laughs> 아.